어, 아, 안녕. 아, 언- 그러니까 너 왔다는 얘기 들었는데.
네, 제가 혼술 세트를 한번 준비해봤어요.
뭐, 뭐야?
혼술 세트. 근데 소주가
<laughs> 어, 대박. 얘 이거 봐봐.
촬영 끝나시고 편하게
어머. 아, 진짜. 어, 버터 오징어랑.
매세.
우와. 고마워.
네, 시원하게. 아, 지금 오시면 어떡해요?
<laughs>
오라 그래서 왔는데. 제가 혼술 세트를 준비해봤어요.
어, 서프라이즈 선물이래. 고마워, 지우야. 그때 그 언니가 삼 년 전에 드라마 찍은 거에 나왔었어. 뭐?
아름다운 세상 드라마에.
어, 이라고 언니, 어, 그때 완전 지금도 애기인데 그때는 더 애기였었어.
아, 진짜?
삼 년 전이니까.
네, 네. 근데 아직도 생각나요. 막찰 때가 제 감정 연기였는데 뭔가 그런 감정 연기는 처음이었거든요.
아, 어려, 어렵지, 어려운 역할이었어.
그래서 막 괜찮다고 막 안아주시는데 눈물이 펑펑 나서 되게 되게 좋았어요.
귀여워. 아, 아, 진짜. 아, 그래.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